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그려볼 소재는 바로 요거 라봉이, 라봉이, 한라봉입니다, 여러분. <laughs> 상콤한 라봉이를 그려보면서 기분 전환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스케치하고 색상표 뽑을 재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우선 스케치할 재료부터 살펴볼게요. 스케치할 종이는 80g 미만의 얇은 종이 모조 크로키북, 큰 가이드 그려줄 4B 이상의 진한 연필, 섬세하게 그려줄 H 계열의 얇고 딱딱한 연필, 연필 깎아줄 칼, 지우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한라봉의 채색할 색연필은 파버카스텔 유성 색연필 전문가용에서 색을 뽑아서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화면에 보이는 쟤를 그릴 건데요. 오늘은 뭐 이파리도 있고 꼭지도 있고 <laughs> 뭐가 많아. 일단 십자선을 하나 그어서 이렇게 중심을 좀 잡아주시고, 이 중심에서 줄기가 나올 수 있게 사이즈를 하나 정해봅시다. 한 요 정도 사이즈 네모 박스를 하나 그려주도록 할게요. 너무 크게 그리지 마세요, 여러분. 너무 크게 그리게 되면은 <laughs> 색 올리기가 버거워. 한라봉은 위에 꼭지가 하나가 있고 밑에 또 몸통이 붙기 때문에 위에 조그만한 네모를 또 하나 그려줄 거예요. 네모가 두 개야. 작은 네모, 큰 네모. 약간 위에서 꽂아 내려서 찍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왜 이렇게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꼭지랑 줄기랑 이파리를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제가 위에서 내려 찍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꼭지가 들어갈 부분도 네모로 하나 그려줄게요, 여러분. 깎아서 구 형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직선을 써서 깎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한라봉 스케치하는 거 라이브 진행했거든요, 여러분. 편집본에서 스케치 설명하는 거랑 라이브로 진행할 때 스케치 설명하는 게 살짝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라이브랑 같이 병행해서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라이브 말미에는 한라봉 전사하는 방법도 같이 진행을 했으니까 오늘 편집본 보시다가 아, 나 한라봉 좀 해보고 싶어, <laughs> 요거 좀 쉬운 것 같아 생각이 드시는 분은 라이브 같이 보시게 되면은 조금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줄기가 십자선 끈 세로 중심에서 줄기가 하나가 나올 수 있도록 약간 빼또로매 요렇게 하나 나오고, 옆으로 잎이 붙을 수 있도록 또 하나를, 잎에 붙어있는 줄기가 붙었는데 줄기에서부터 중앙인맥이 요렇게 흘러서 옆으로 요렇게 붙어요, 여러분. 중앙인맥을 요렇게 그려주시는 거예요. 중앙인맥에서 양 사이드로 요 끝으로 요렇게 내려가. 이게 끝으로 내려가서 뭐 이렇게 붙나 봐요. 안 보이지만 요렇게 해서 안 보이는 잎까지 요렇게 다 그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라봉에 잎이 이렇게 뒤쪽으로 가려져 있는데 가려져 있는 까지 이렇게 다 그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릴 때 보이는 것만 요렇게 따서 이렇게 그리다 보면은 나중에 결국은 그림이 틀어졌기 때문에 안 보이는 쪽까지 다 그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꼭지가 나오려면은 꽃받침 같은 게 <laughs> 이렇게 뭐가 있네요, 여러분. 자, 요렇게 그려주시고 나면은 큰 가이드는 끝났어요, 여러분. 쉽죠, 여기까지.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 근데 오늘은 뭐 이게 스케치가 문제가 아닌데요, 여러분. <laughs> 이게 색을 어떻게 올릴지가 걱정이. 이게 자세하게 보니까 얘네가 뭐가 많아. 한라봉 여유가 되시면은 <laughs> 하나 사서 자세하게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귤 껍데기처럼 뭐가 표면이 되게 올통볼통하네요, 여러분. 엉망진창인데 이제 색을 어떻게 올려야 될까요? <laughs> 물어보고 있다. 제가 조금 찾아봤거든요. 한라봉 다들 어떻게 그리나? 이게 제대로 그리신 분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내가 제대로 그린다 뭐 이렇게 <laughs> 도전을 해봅시다, 여러분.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laughs> 되기는 될 건데 뭐 어떻게든지. <laughs> 저도 한라봉이 처음이라 가지고 걱정이 많아요. 이거 어떻게 색칠을 하지? 자, 오늘 한라봉 그리실 때는 얘가 쭈글쭈글해, 애가. 그래서 그 쭈글쭈글한 것까지 다 그려주셔야 돼요. 오늘 한라봉은. 일단 직선을 써서 요렇게 계속해서 형태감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려놓은 처음 가이드에서 너무 틀어지지 않는 선 안에서 사이즈는 계속해서 조정을 해줄게요. 자, 요렇게 그리고 나면은 한라봉 큰 가이드는 끝났어요, 여러분. 이제 H계열의 얇고 딱딱한 연필 준비하셔가지고 자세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직선으로 그어놨던 거를 형태감을 잡으면서 동글동글하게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한라봉 같은 경우는 스케치를 대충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평소에 제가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스케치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한라봉이 꺾여서 나오는 부분도 일단은 다 표현을 해서 그려주도록 할게요. 주름이 졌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을 다 그려주시는 거예요, 오늘은. 우리가 그려놨던 큰 가이드에서 너무 벗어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제 벗어나게 되면은 형태감이 찌그러지거나 얘가 위에서 보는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그리려고 했던 그 모양이 흐트러질 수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은 자기가 처음에 가이드 그려놓은 데서 많이 벗어나진 않게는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동그랗게 그리시면 안 돼요. <laughs> 한라봉은 동그랗진 않아, 여러분. 보면은 애가 막 올통볼통해. 일러스트 그리듯이 동그랗게 그리시면은 나중에 다 하고 났을 때 조금 어색해 보일 수 있거든요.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이렇게 그려보시다가 아우 나 이거 표현 못하겠어 하시면은 내가 표현할 수 있을 정도만 그리시면 돼요, 여러분. 다 그리려고 하지 마. 또 요번에 안 되면 또 다음에 또 그리시면 되지. 실력은 반드시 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좀 다르게 그리면 또 어때? <laughs> 뭐 사진 들고 와가지고 제대로 그렸나 안 그렸나 누가 뭐 확인할 거 어떡할 거야, 전시장 와가지고. <laughs> 근데 문제는 형태가 틀어지면 안 되지. 형태가 옳지 않아. 이거는 사람들 보는 눈이 <laughs> 똑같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형태가 틀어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말이 되게 그리시면 돼요. 말이 안 되게 그리시는 분들 있잖아. 그 누가 봐도 위에서 보는 모습인데 <laughs> <laughs> 형태가 틀려버리면은 그거는 이제 안 되는 거지. 자, 흐르는 방향을 살짝 표시를 해놓고 스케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뭐 하나 안 했네. <laughs> 잔인맥이 또 요렇게 있네요. <laughs> 잔인맥도 오늘 그려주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한라봉 스케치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 한라봉에 들어갈 색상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한라봉에 올라갈 색연필 요렇게 뽑고 색상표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오늘 색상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laughs> 한라봉 같은 경우는 색을 단순하게 올릴 수 있는 소재는 아닌 것 같아요. 색을 세분화해서 올려줬을 때 조금 더 생동감 있게 표현을 할 수 있는 소재인 것 같거든요, 한라봉은. 일단 베이스색을 106번으로 깔아줄 건데요. 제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봤는데 106번보다 낮은 색인 105번을 사용하게 되니까 105번 같은 경우는 색감이 약간 형광빛이 돌아서 색을 섞었을 때 살짝 이질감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스색은 106번, 107번 한 요 정도 선에서 사용해 주는 게 좋겠더라고요. 요번에 한라봉 같은 경우는 중간색을 108번, 111번, 113번 세 가지 색을 나눠서 중간색을 써줄 거예요. 그러니까 한라봉의 가장 빛나는 부분, 동그랗게 돌아가기 위해서 중간 부분 있죠. 그 부분은 108번을 106번이랑 섞어서 중간색을 만들어 줄 거고, 한라봉의 머리 쪽 부분 <laughs> 위쪽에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113번과 106번을 섞어서 중간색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는 중간색을 만들 때 이렇게 색을 세 가지 색으로 나눠서 올려서 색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 다음에 한라봉의 그림자 색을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또 나눴는데요. 113번까지 써서 중간색을 만들고 났으면은 채도를 확 내려줘야 되거든요. 어둠을 줄 때도 단계를 조금 나눠서 주시게 되면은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빠지면서 조금 더 풍부하게 그림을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184번으로 그 어두운 부분에 한번 깔아주고, 그 다음에 약간 붉은기가 있는 186번으로 한 번 더 깔아준 뒤에 마지막에 180번으로 제일 어두운 부분에 그림자를 잡아주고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 다음에 꼭지랑 이파리 있는 부분은 168번으로 밑색을 깔아주신 뒤에 167번으로 중간색을 만들어주고, 어둠은 174번으로 그림자가 탁 하고 드리워지는 부분은 157번으로 그림자를 잡아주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요번에 그린 한라봉처럼 단순해 보이는 소재일수록 색감을 잘 나눠서 색을 올려주셔야지만 조금 더 그림을 입체감 있게 뽑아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한라봉에 올라갈 색연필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한라봉 스케치도 해보고 이렇게 색상표도 같이 뽑아봤는데요. 한라봉은 되게 단순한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얘가 가지고 있는 이거 볼록볼록한 부분을 일단은 다 표현을 해주셔야지만 나중에 색을 올리실 때 살짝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라봉 같은 경우는 관찰을 많이 해주시고 어디가 볼록하고 어디가 나와 있고 요거를 잘 체크를 해주신 뒤에 스케치를 해주셔야지만 조금 더 입체감 있게 색깔을 올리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자, 다음 시간에 저는 한라봉 오늘 스케치한 거 제도패드에 전사를 한 뒤에 한라봉의 가육이 있는 부분은 108번으로 밑선을 따고, 그다음에 꼭지랑 이파리 있는 부분은 168번으로 밑선을 따서 준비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한라봉 색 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